자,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은 복음 중에 복음이다. 자, 그러면 제일 첫 번째 복음이 뭐냐? 십자가가 복음입니다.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그 십자가에 못 박혔다. 그럼 내가 무엇이 십자가에 못 박혔는지 이걸 분명히 알아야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뭐가 십자가에 못 박혔냐? 먼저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하는 거예요. 오늘도 내가 나의 옛사람, 아직도 완전히 거듭나지 못한 나의 옛사람의 모습을 십자가에 못 박는 믿음의 삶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옛사람과 함께 또 십자가 못 박히 뭐냐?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. 믿음의 사람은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다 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. 입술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. 자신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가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데 더 큰 문제가 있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십자가가 복음이고 그리스도가 희망입니다. 내 안에 세상 것이 살아있으면 안 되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게 진짜 믿음의 사람이에요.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다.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. 내 안에 사시는 분이 첫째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다 그랬어요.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걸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희망찬 새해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또 두 번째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어떤 분인가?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입니다. 이 한 해를 살면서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다는 걸 믿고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은혜로 부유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리고 또 내 안에 사신 예수님은 오늘 말씀 보면 모든 것을 주신다. 주님이 다 구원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상급도 주시고 믿고 예수님께 희망을 두고 사는 거예요. 그러면 그 희망을 어떻게 성취할 수 있느냐? 여러분, 복음도 있고 희망도 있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그것을 나의 축복으로 희망으로 다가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새해를 기도함으로 희망의 복음을 성취하는 상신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